자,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의 또 다른 주인공 신부를 만나볼 텐데요. 네, 이번에는 우리 뒤쪽 문에서 아름다운 신부가 등장할 때 따뜻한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신부 나와주세요. 네, 두 분을 위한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두 분이 평생의 약속을 하였는데요. 네, 그 두 손 꼭 잡고 이제 어려움을 잘 이겨내는 우리 신랑 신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이어지는 순서는 이제 우리 신랑 신부가 여러 내빈분들의 축복 속에서 완전한 하나가 되었음을 선언하는 성혼 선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성혼 선언은 우리 내빈분들께서 증인이 되어주시고 또 내빈분들을 대표하여 제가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한 순간인 만큼 잠시만 집중을 해주시고 성혼 선언 이후에 또 많은 축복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제가 또박또박 성혼 선언을 하겠습니다. 성혼 선언. 서로에게 힘이 될 수 있도록 마음을 나누고 배려하며 사랑하고 지혜롭게 잘 살아가리라 믿습니다. 두 사람의 사랑과 우리 모두의 바람이 모여 혼인이 진실하게 이루어졌음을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부모님 얼굴 한번 바라보시고요. 네, 세상에서 가장 감사하고 또 사랑하는 부모님 아니겠습니까? 네, 그 마음을 듬뿍 담아서 정중하게 인사할 텐데요. 우리 신랑님께서는 큰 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신랑 신부 인사. 네, 부모님께서는 정말 한평생 아들과 또 딸을 위해 살아왔습니다. 네, 정말 감사하죠. 네, 이 인사 하나로 그 감사함을 다 표현할 수는 없겠지만요. 네, 그래도 아주 또 정중한 마음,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네, 이렇게 코로나19 속에서도 그리고 정말 더운 날씨 가운데도 우리 자리를 지켜주신 내빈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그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다 함께 인사드릴 때 여러분께서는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 함께 인사!